여기는 스리랑카를 대표하는 고대 유적지, 하늘궁전, 시기리아입니다. 시기리아는 세계 팔 대 불가사의 중 하나이며 스리랑카의 마추픽추로 불리기도 합니다. 시기리아는 스리랑카 중부지방의 담불라 마을 근처에 위치해 있습니다. 수도 콜롬보에서는 약 백팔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데 버스로 네 시간 정도 걸립니다. 시기리아는 전형적인 농촌 마을입니다. 이곳에서는 친근한 소달구지도 관광상품이 되고 있었습니다. 널찍한 흙길을 밟으며 시기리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에는 군사적 방어 목적의 해자도 보입니다. 시기리아는 오 세기 말 카사파라는 인물이 부왕을 죽이고 왕위에 오른 뒤 후환이 두려운 나머지 이백 미터 높이의 화강암 암벽 꼭대기에 세운 난공불락의 궁전 요새와 이 일대를 지칭합니다. 정문에서 바위 입구까지 이어지는 길에는 계단식 정원, 목욕시설, 모래 정원 등이 갖춰진 아름다운 왕실 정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시기리아 유적은 가파른 경사면과 사방의 밀림에 우뚝 솟아있는 높이 삼백칠십 미터의 시기리아 바위 정상에 있습니다. 비교적 평탄한 길을 이십여 분 걸어가면 시기리아 록이 있는 사자의 테라스에 도착하게 됩니다. 시기리아 하늘궁전의 입구, 사자의 테라스입니다. 사자의 테라스에는 원래 계단과 연결된 십사 미터 높이의 사자상으로 만들어진 출입구가 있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날카로운 발톱을 가진 사자 앞발 조각상과 성문 유적이 남아 있습니다. 시기리아는 인도어에서 유래한 말로 사자라는 뜻의 싱하와 언덕이라는 뜻의 기리아가 합쳐진 말입니다. 즉, 시기리아는 사자의 언덕이라는 뜻이며 사자의 입으로 길이 나 있다고 해서 사자의 목구멍이라고도 합니다. 시기리아 바위 정상에 오르려면 천이백여 개의 가파른 계단을 올라가야 합니다. 여기서 시기리아가 탄생한 역사적 배경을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고대 스리랑카 모리아 왕조의 시조인 다투세나 왕에게는 장남 카사파와 차남 목갈라나라는 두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장남인 카사파의 어머니는 평민 출신이었던 반면 차남 목갈라나의 어머니는 왕가의 출신이었습니다. 카사파가 장남이었지만 왕위를 계승하기에는 불리한 조건이었습니다.
카사파는 쿠데타를 일으켜 아버지인 다투세나 왕을 옥에 가두고 스스로 왕위에 올라 카사파 일 세가 되었습니다. 카사파 일 세는 다투세나 왕이 숨겨둔 보물의 존재를 알고 다투세나 왕에게 보물이 있는 곳의 위치를 알려줄 것을 추궁했습니다. 그러나 카사파 일 세의 기대와는 달리 부왕이 보여준 보물은 그가 만든 관개시설용 저수지였습니다. 이에 화가 난 카사파 일 세는 결국 부왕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카사파 일 세의 평판은 스리랑카 전역에서 크게 떨어졌습니다. 한편 동생 목갈라나는 쿠데타를 피해 인도로 도망을 갔습니다. 왕권의 정통성을 가진 동생이 언제 돌아올지 몰라 늘 두려워했던 카사파 일 세는 사백칠십칠 년 시기리아로 천도해버립니다. 천도 이후 시기리야 일대는 카사파 일 세의 요새로 변모하게 되었습니다. 카사파 일 세는 넓이가 약 이 헥타르인 평평한 정상에 칠 년에 걸쳐 좁은 계단과 길을 내고 요새화된 왕궁을 건설했습니다. 시기리야 바위산 아래로는 성곽과 해자를 설치하고 산기슭 동쪽과 서쪽에는 정원과 담장으로 둘러싸인 시가지를 조성했습니다. 그 결과 바위 정상에는 궁전과 부속 건물, 거대한 수조가 만들어졌고 암벽에는 프레스코 그림이, 지상에는 사자의 문이라 불리는 관문, 정원과 해자, 성벽 등이 갖추어졌습니다. 하지만 약 이십 년 후 인도에서 세력을 키워 돌아온 동생 목갈라나와의 전투에서 패한 카사파 일 세는 스스로 목숨을 버리고 맙니다. 왕이 된 목갈라나 일 세는 이곳을 수도원으로 사용하고 있었던 승려들에게 원래대로 돌려주면서 수도로서의 기능은 사라졌습니다. 이후 시기리아는 사람들의 기억에서 오랫동안 잊혀졌다가 천팔백삼십일 년 영국인 조나단 포브스에 의해 세상에 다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시기리야 바위의 정상은 평원에서 이백 미터 위에 있는 계단식 타원형 고원입니다. 약 천오백 년 전에는 요새화된 궁전이었지만 현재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궁전의 폐허, 건물 잔해, 저수조, 정원 및 물 저장용 연못 등의 유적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높은 곳에서의 생활이 가능했던 이유는 왕궁을 건설할 때 당시의 첨단 기술이 모두 동원되었기 때문입니다. 코끼리를 이용하여 승강기를 만들었고 수압의 차이를 이용하여 대나무 파이프로 정상까지 물을 끌어올렸다고 합니다. 바위 아래로는 탁 트인 파노라마 전망과 함께 연못, 정원, 사원들이 푸른 숲과 어울려 아름다운 경치를 선사해주고 있었습니다. 특히 귀족구역이라고 알려진 구역은 많은 유물과 수로, 분수가 있는 계단식 정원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서쪽의 수직암벽에는 천상의 여인들로 불려지는 스물한 명의 여성 인물화가 프레스코 벽화로 남아 있습니다. 아쉽게도 프레스코화는 촬영금지 구역이라 카메라에 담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 암벽 프레스코화가 알려지면서 시기리야는 세계적인 고대 유적지로서 더 많은 유명세를 얻게 되었습니다. 부왕을 살해하고 형제 간의 전쟁까지 겪은 가슴 아픈 역사를 가진 시기리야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불교 순례지이자 관광명소가 되었다는 사실은 역사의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시기리야는 천구백팔십이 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